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아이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들을 너무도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성도 여러분들의 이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기억하시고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며 응답의 열매로 성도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풍성하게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십일월 첫 번째 주일입니다. 이젠 추수감사주일, 그리고 베드로 남서의 주간으로 찬양제를 또 준비합니다. 그런 모든 일들, 그 진행에 대한 기대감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준비를 위해서 많이 분주할 것 같습니다. 참여하는 모든 기관에서는 찬양으로 인한 기쁨이 넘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후엔 성탄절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이제 유아 세례가 성탄절에 베풀어져. 우리 교회에서는 꼭 성탄절에 유아 세례를 베풉니다. 그 다음은 이제 송구 영신예배를 지나서 새해를 맞이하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여러 가지로 많은 어떤 그 일들로 인해서 많이, 많은 일들이 이렇게 진행이 되어지지만 자꾸 바뀌어요. 그러나 우리의 신앙생활은 변함없이 주님만을 향한 힘찬 생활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시간의 흐름 속에서 주님께서 더 큰 은총으로 우리에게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다 같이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신령한 제사를 드리라 그랬습니다.
또 어 이제 여러 가지로 모든 악독, 모든 기만, 외식, 시기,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버리라. 그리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전혀 사모하라. 이제 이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말씀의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풍성하게 내려주시기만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혹은 어떤 우리 신앙인으로서 우리 세상의 모든 삶들을 하나하나 이루어가고 힘써서 앞을 향해 나가다 보면 신앙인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때때로 분명히 그리스도인으로서 버려야 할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버려야 된다. 신앙인으로서 사모해야 될 것들도 또 분명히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향해서 주님께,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버려야 할 것인 줄 알면서도 그걸 버리지 못하게 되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닌 것으로 인해서 안 믿는 사람들에게까지도 비난을 받을 수 있다. 또 사모해야 될 것이 있어요. 애기들이 엄마의 그 순전한 젖을 그렇게 사모하듯이 우리가 신령한 젖을 사모해야 된다. 근데 사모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영의 양식을, 영의 양식을 받아 먹지를 못하다 보니까 복된 열매, 자녀로서 귀한 삶 속에서의 열매를, 그런 열매를 맺지 못하지요. 그러다 보면, 아유, 나 같은 사람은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하지만 잘 안 되는데 참 내가 뭐 과연 신앙인으로 바르게 살아갈 수 있을까? 자기 자신에게 스스로 실망에 빠지는 경우도 있다고. 또한 드려야 할 것을 제대로 드리지 못해서 헌신의 삶이 되지 못할 때 교회와 성도들, 하나님과 내 자신의 관계가 어그러지지 않겠어요? 이게 소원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므로 이러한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 자신들을 살피고 말씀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더욱 하나님, 교회, 또 성도들과의 아름다운 교제로 인해서 더욱 은혜의 자리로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인으로서 버려야 될 것 버려야 됩니다.
오늘 말씀 베드로전서 우리 이 장 일 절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어보실까요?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버려야 할 그 첫째는 악독, 악독한 마음이라고 뭐 그렇게 표현해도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기만하는 것, 이거는 이제 척하는 거예요. 알아도 안, 아는 척 안 하고, 모르는 척, 몰라도 아는 척 하는 거. 뭐 척하냐, 기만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외식하는 것이라고 그래서요, 형식적으로만, 그러니까 말을 하고 고백하면서도 그대로 살지 못하고 형식적으로 그냥 그렇게, 그걸 이제 우리가 외식하는 것, 또 모든 비방하는 말, 이게 버릇이에요. 비방하는 것도, 부정적인 말 하는 것도 다 버릇이에요. 부정적으로만 비방만 하고 말이죠. 그런 거 전부 다 버려야 된다. 신앙인으로서 왜 이런 것을 버려야 되느냐? 그것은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 다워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리스도인 다운 그리스도인은 뭐게요? 성결한 생활, 깨끗한 생활입니다. 그건 뭐 여러 가지 어느 목사님도 뭐 그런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우리는 우리 영적인 문제고 우리 심령의 문제고 믿음의 문제거든요. 그럼 몸도 그렇다. 몸도 깨끗해야 된다, 성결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 우리는 또 하나 이제 그러면 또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왜 그리스도인은 성결한 생활을 해야 되느냐? 성결한 생활을 우리 그리스도인 왜 해야 되느냐? 그거는 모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본이 되려면 성결해야 돼. 더 나아가서 왜 본이 돼야 되느냐? 복음을, 예수님의 말씀을 그래야 전할 수 있다. 오히려 안 믿는 사람보다도 성결한 것이 아니라 불결하다고 한다면 생각이나 행동이나 뭐 모든 가짐, 가짐이로처럼은 뭐 복음 전할 수 있겠습니까? 복음 못 전합니다. 오늘 말씀의 일 절에 나타나는 말씀들은 그리스도인들이 말과 행함이 결국에는 무엇이에요? 행함, 말과 행함이 같아야 된다. 이제 이런 의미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지 못하면 결국 비난을 받게 되지요. 믿는 사람들이 비난받고 그 사람이 비난받고 교회가 비난받고 나중에 예수님도 비난받고 다 이렇게 비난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이 험하게 사용하는 어떤 모든 것들, 오늘 말씀에는 악독이라고 해요. 악독한 마음, 뭐 악독한 행위 뭐 이런 거, 모든 기만, 또 외식, 시기하는 거, 비방하는 말 이런 것들 다 그와 유사한 것들까지도 다 버려야 된다. 특별히 오늘 말씀 본문 일 장 이십이 절 보면 다 같이 함께 읽어보실까요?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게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뜨거운 사랑이야. 뜨겁게 서로 사랑하는데 그 뜨거운 사랑은 진리에 순종함으로 그리고 영혼을 깨끗하게 함으로 그러면 거짓 없는 형제 사랑을 이룰 수 있다. 그렇지 못하면 사랑은 한다고 말은 하지만 실제적인 참 뜨거운 그런 그러한 그 사랑은 결국 이루어지지 않지 않겠습니까? 결국 이 말씀은 우리의 성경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의 사랑, 사랑에 대한 대원칙이에요. 이게 대원칙입니다. 거짓이 없는 사랑이 그리스도인들에게 나타나야 된다. 오늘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특징이 또 돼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저렇게 뜨겁게 사랑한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 기독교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아주 그냥 어 예수 믿는 사람 그러면 아, 그 사람들은 정직한 사람들 뭐 이렇게 아주 그냥 브랜드 같이 그렇게 붙어들 다녔어요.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특징이라고 돼요. 형제에 대한 거짓이 없는 사랑이 되어서 어, 그런 그 사랑으로 함께 살아갈 때 그것이 어떤 모습일까? 모든 악독입니다. 모든 궤휼, 외식, 시기, 모든 비방, 이거 버리는 거예요. 이걸 버릴 때에 정말 거짓이 없는 형제에 대한 사랑으로 우리가 같이 함께 사랑의 공동체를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만일 그리스도인으로서 생활 가운데서 이런 것들을 버리지 못한다면 언행이 일치가 되어지지 않게 되고, 그러면 그의 신앙 자체가 여러 가지 모든 모습에 있어서 저 사람이 정말 진실한 신앙이냐 의심받을 수밖에 없고, 또 더 어떤 그 모든 행위를 살펴보게 되면 인정을 받을 수도 없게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은 어떤 모습이 될지를 좀 한 가지 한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는 악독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표현 자체가 좀 너무 거북합니다. 악도 악하고 독하다.
이게 해치는 거예요. 이웃을 해치고 다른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하는 그런 어떤 성격이, 성격, 성질 이렇게 표현 안 하고 이게 다른 데 찾아보니까 성벽이라는 말로 표현했어요. 다시 말하면 자신의 마음의 의지에 병이 들었다는 뜻이랍니다. 그게. 이게 자신의 마음의, 마음과 의지에 병이 든 사람. 이게 이제 악독한 걸 나타나는 거죠. 신앙생활은 내가 희생하더라도 다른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모습이 돼야 된다는 하는 것이 우리가 말씀하고는 하는 성경에서의 사랑에 대한 형제사랑의 원칙인데, 그래야 복음을 전할 수 있어요. 내가 믿는 예수를 당신도 믿자. 또 증거할 수 있어요. 그로 인해서 전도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지 못하면 못합니다. 오늘 말씀을 좀 준비하면서 일부 예배 때에 말씀을 드리질 못했는데, 저쪽에 그 동부 이촌동에 좀 요즘 우리 교단 내에서는 그래도 이름이 좀 나이나 충신교회라고, 교회 바로 옆에 집에 있는데 그 사람이 교회에 새로 등록을 했다. 와서 목사님 하는 말이 자기가 지금 여기서 이십 년 동안 살았다는 거예요. 근데 충신교회 교인이 자기한테 와서 예수 믿자고 하는 말을 한 사람도 얘기 안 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자진해서 나왔단 말이죠. 어떻게 교회가 이럴 수 있느냐. 다른 데 나가서 전도 어, 하는지는 몰라도 바로 옆에 붙어있는 집인데 예수 교회 나가자고, 교회 나오라고 예수 믿자고 한 사람도 얘기 안 했다. 제가 이거 한 두세 번 얘기한 거예요. 그게 뭔가 <laughs> 구린 게 있어 그랬나? 내가 그래, 그 목사님, 뭐 박정수 뭔가 구린 게 있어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자, 당신 생각도 그런, 그렇다는 거예요. 어쨌든 결국에는 예, 그, 전도를 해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런 문제까지도 연결이 될 것 같아요. 궤휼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이건 다른 사람을 능가하거나 누르기 위한 어떤 관계, 이게 궤휼이라는 말이랍니다. 혹은 옳지 못한 지혜를 짜내는 것을 궤휼이라고 한다고 그래요. 이런 것에는 언제나 다툼, 분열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어쨌든 자꾸 후벼 파니까 사실 꼭 그런 것도 아닌데 거기다 뭐 덧붙이고 뭐 깎아내리고 이래가지고 그건 다툼이나 분열이 있을 수밖에 없고 편안, 평안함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므로 이런 것들을 우리 그리스도인은 믿음의, 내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런 거 다 버려야 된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정직함이 넘치고 순수해야 되고 성실, 겸허, 이걸 보고 우리 성결하다고 얘기를 하는 것이지요. 또 외식이라고 하는 거, 외식이라고 하는 거는 다 된 척하는 거야. 내가 제일인 척하는 거. 하지 않은 어떤 일을 내가 한 것처럼 척하는 거짓된 행위를 외식이라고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없어도 있는 척, 있어도 없는 척. 그래서 언행이 일치하지 못하지요. 그런 거를 외식이라고 한다고 그래요. 외식적인 사람들은 언제나 진실하지 못합니다. 또 시기라고 하는 것을 말씀했어요. 실제로 감추어진 악독 혹은 병든 의지라고 하는 그런 어떤 질투심, 그런 거를 얘기하는 것으로 되어 있죠. 시기라고 하는 것은 그로 인해서 결국 전도 열매를 맺을 수 있겠어요? 우리는 전도의 열매를 맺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목표가 되어야 되는데 그거 뭐 안 이루어지겠죠. 이것은 어떤 행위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시기심 같은 거는 내적인 마음속에서의 어떤 내적인 어떤 뭐 달라지는 마음, 안 그랬는데 아, 저 뭐 별것도 아닌 사람이 말이지 뭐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고, 아, 이게 확 질투심, 이게 병든 의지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 시기나 질투는 다른 사람의 능력, 성공, 그 다음에 선행 혹은 좋은 평판을 좋아하지 않는다. 얕잡아보는 마음에서 오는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시기라고 하는 그런 것이라는 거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것을 버려야지 된다. 모든 비방하는 말, 그건 뭘까요? 교묘하게 환심을 사기 위해서 중상하고 험담하고 뭔가 상처를 내는 말. 그러니까 그가 하는 말 가운데에 그런 말 속에 그런 악독한 그런 어떤 그런 의도가 담겨 있다는 거죠. 어거스틴 중세기 시대 교부, 아주 훌륭한 그런 우리 그런 분이죠. 이런, 이런 말을 했다고 그럽니다. 제가 좀 여러분들도 다 기억하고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다 싶어서 띄웠습니다. 같이 읽어보시죠. 악독은 다른 사람의 아픔, 상처를 기뻐하고, 시기는 다른 사람의 행복에 애태우고, 궤휼은 마음의 표리 부동함을 제공하며, 외식 또는 아첨은 혀에 비방하는 말은 사람의 인격에 상처를 입힌다. 아태가든지 후벼 파서 상처를 입히려고 하는, 그건 그런 것이 악독이라고.
버려야 된다. 오늘 말씀에서 이런 모든 것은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이 버리라고 하는 말을 이게 신약 성경은 헬라 말로 기록됐거든요. 헬라어에 보게 되면 이 버리라는 말은 이런 뜻으로 되어져 있어요. 거부감을 가지고 마음속에서 몰아내라, 버리라 하는 말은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고 그럽니다. 결국 우리들의 신앙인으로서 우리 마음속에 영혼 속에 이런 것들을 몰아낼 때 어떤 죄악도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자리를 잡지 못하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진정 모든 악독, 모든 궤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려야 합니다. 그럴 때 복음을 증거할 수 있어요. 진실함으로 증거하고 그 가운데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된다. 또 한 가지는 사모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벗어버리지 못한 신앙생활에서는 복음을 증거하는 생활에 훼방만 받지 바르게 복음을 증거할 수 없게 된다. 이 절 말씀에 보면 다 같이 함께 읽어보실까요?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 하나님의 신령한 젖입니다. 순전하고 신령한 젖. 그것을 사모하면은 우리가 구원에 이르기까지 아름답게 거의 자라나 성장하게 되어지는데, 갓난 아기들이 뭔가 요즘엔 뭐 전부 다 뭐 우유 뭐 이렇게 사다가 먹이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 잘못된 우유를 먹이다 보면은 제대로 성장하겠습니까? 뭐 배탈이 나고 병에 들고 급작스럽게 병원 가야 되고 다 그렇게 되지 않겠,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신앙생활도 그렇다는, 성경 말씀이 뭐 잘못된 게, 오늘도 제가 그 뭐 만민중앙교회인가 뭐 그 이제 그 이재록이라는 사람에 대한 얘기가 어느 신문에 난 것 같아서 이제 인터넷 찾아봤더니 뭐 아니에요. 그 우리 교단서도 그렇고 우리나라에 있는 특별한, 근데 감리교가 조금 그 사람에 대해서 조금 우호적인 그런 말들을 했더라고요. 몇몇 목사들이. 그래서 이 감리교는 왜, 감리교는 좀, 나 여기 감리교 교인들을 계시면 좀 미안합니다. 거기는 일제 때도 신사참배, 그 찬성, 제일 먼저 찬성했던 교, 저기 감교회, 그게. 그래서 내가 얘 감리교 또 이런 짓을 하네. 그 거기 목사님, 뭐 감독을 치는 목사님 두세 분이 또 거기에 무슨 잔치에 가가지고 뭐 축사를 하고 기도를 하고 그렇게 이 감리교는 계속 그 때를 보지 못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어쨌든 이런 저런 것이 불결한 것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섞여 있어서.
애들을 뭐 이렇게 젖을 먹여서 키우는 그 산모가 어떻게 하겠어요? 엄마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뭐 좋은 뭐 우유가 있다고 해서 뭐 갈아 먹이려면은 그 애, 애들이 쉽지 않잖아요. 갓난애기들. 어, 지가 평소에 먹던 거 아니니까 어? 뭐 농도나 이 모두가 다른 게 자꾸 밀어낸단 말이죠. 그런 것처럼, 그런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렇다. 이거 바꾸기가 힘들다. 여기에 갑자기 물들어 버리게 되면 이런 것에 어? 어, 이거 뭐 어디서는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기 저, 제가 여러 가지로 많이 저한테 뭐 대들기도 했던 청년들이 있었는데 변승운가 뭔가 저, 저쪽에 뭐, 뭐, 뭐 무슨 뭐 교회인가. 지금도 다 그거 다 없어졌어요. 천호동 갔는데 그 정도 없어진 것 같아, 그게. 다 없어졌어, 그게. 이게, 이게 순전하고 신령한 것이 못 되다 보니까 다 이게 허물어지고 마는 건데 한때 여러 명 갔어, 거기. 뭐 누구라고 얘기 안 하겠는데 하여간에 뭐 몇몇 사람 뭐 죄 끌고 다녔어. 그 친구 지금 뭐, 뭐 신학교 간다, 신학교도 안 갔고 보니까 목사 된다, 목사도 안 됐어요. 매일 이상한 소리만 하고 다니고 말이죠. 뭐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우린 신령한 젖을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 그것만 사모, 그것만 받아 먹어야 된다. 그때 우리는 성장하는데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장해 간다는 거예요. 잘 성장하죠. 성숙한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그렇지 못하면 성장도 어렵고 성숙도 어려울 수밖에 없고 자꾸 신앙의 병이 들어간다. 그죠? 어떤 죄의 유혹에 빠져들고, 그러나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할 때는 유혹에 빠지지도 않고 또 병에 걸리지도 않고 배탈도 안 나고 끙끙 앓지도 않고 아주 건강한 신앙생활 이루게 되고, 근데 이거를 잘못 배우게 되면 많은 문제들을 안고 살아갈 수밖에 없. 신앙생활 한다고 하지만 이게 병든 신앙생활이라는 말이에요. 성도 여러분, 신령한 젖을 사모하는 것이 빈약하게 되면 영양분이 부족해서 성장에 어려움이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주의 백성들은 신령한 젖을, 즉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되고 그 말씀에 의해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바르게 바르게 세워져 가야 돼요. 어, 일부 예배 때도 얘기했기 때문에 또 이게 여러 번 얘기했던 얘기인데, 어느 분이 서울에 그 저기 부산의 그 정필도 목사님 교회 교인인데 권사님인 것 같아요. 그분이 서울에 와서 이제 와서 몇 일 년인가 뭐 이렇게 이 년인가 이렇게 있으면서 아마 교회를 한 곳을 정해놓고 다닌 거. 근데 그 교회가 건축하게 생겼다 이게. 건축하자 그러고 건축 헌금하자 그러고 막 얘기 목사님이 막 격려하고 그러는데 이분이 헌금을 했는데 상당히 많은 금액을 헌금을 한 거예요.
그래서 담임 목사님 보다 보니까는 우리 자기네 교회 교인은 아닌데, 응? 이렇게 부른 거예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많은 헌금을 하셨느냐 하니까 부산의 정필도 목사님 교회 권사님 그러자고 말이에요. 감사하다. 감사하긴 하나 이거 받을 수 없다. 이 정도 헌금은 자기 교회다 해야지. 이걸 어디 여기다 하냐. 그러면서 만일에 그 정필도 목사님한테 얘기해 그분이 허락하면 내가 받겠다, 우리 교회에서. 그 금액이 컸는데 그 목사님이 물리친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이 꼭 자기가 이 교회에다 헌금하고 싶단 말이죠. 그러니까 각 부산 가다가 정필도 목사님 만난 거예요. 사정얘기 쭉 하면서 목사님 이런데 이거 어떻게 할까요? 정필도 목사님. 그 목사님이 옳다. 내가 허락할 테니까 가서 응? 헌금을 해라. 그리고 이제 목사님들끼리 전화가 오고 간 거예요. 너무 감사해요. 그 목사님이 바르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게. 바르게 가르치는 거예요. 십일조 그냥 아무데나 흐트러 버리고 십일조에 뛰어가지고서 뭐 감사헌금하고 뭐, 뭐 무슨 선교헌금. 이거 다 잘못된 거예요. 전부 다. 십일조는 꼭 내가 섬기는 교회입니다. 그거는. 그래가지고 뭐 그거 아니고 뭐 지멋대로 하면 그거, 그거 복이 되겠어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영혼이 성장하는 사람들은 이 말씀을 사모하는 일을 포기 게을리해서 안 되고요. 그러므로 열심히 뜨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삼 절에 있는 말씀 같이 읽어보실까요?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 꼭 드려야 될 것들이 또 말씀되어지고 있어요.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읽어봅니다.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에서 우리가 믿음판에 꼭 새겨야 될 말씀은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되라. 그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드릴 것이 신령한 제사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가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야 돼요. 왜 그렇습니까? 신령한 제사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신령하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됐다면 거듭났다 하더라도 곧 썩어버리겠죠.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항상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돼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굳게 믿고 그 확신 가운데서 사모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이루어진다고 하는, 하나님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어져요. 성경 말씀이 이럴 때 이렇게 해석되고 저럴 때 저렇게 해석되고 그거 아니에요. 그럼 다 썩어져 버리는 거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됐다. 그 확신 가운데서 성도 여러분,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역사하소서, 힘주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서 버릴 것 버리고 사모할 것 열정적으로.